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수원지검 형사 육 부, 여기에서 쌍방울그룹 전직 간부, 그 다음에 아태협 회장 자택, 그 다음에 아태협 사무실, 그 다음에 이 관련자들의 휴대전화 압수수색을 실시했죠. 그런데 거기에 그 포함된 그 혐의가 어 새로운 거네? 뭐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태협이라는 데는 쌍방울그룹의 후원을 받아서 경기도에 대북 사업을 했던 곳이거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쌍방울그룹이 이 아태협의 사무실을 무상으로 공짜로 어, 쓰도록 해준 그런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쌍방울그룹은 잘 아시다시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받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지금 전직 회장, 현직 회장 다 해외로 도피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김성태 전직 회장, 이 사람이 현재까지도 실질적인 영향력, 그러니까 실질적인 오너가 아니냐 이런 의심을 받고 있는 사람이고, 최근 뭐 태국에 있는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그 태국에서 국내 유흥업소 여성들을 불러서 어 뭐 유흥을 즐기고 뭐 했다는 얘기까지 이제 보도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쌍방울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의 관계는 이거는 뭐 계속해서 지금 검찰이 추적하고 있는 단계다. 그런데 그건 보통 관계는 훨씬 넘는다. 어, 그거는 이제 다 드러나 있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가 외화 밀반출 의혹을 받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어, 지금까지 이제 뭐 여러 언론사들이 취재한 내용을 종합한 겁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러면 이재명 성남시장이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당선이 됐으니까 경기도지사에 당선된 다음 해부터입니다. 이때부터 수십억 원을 중국으로 밀반출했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외국환거래법 위반. 왜냐하면 만 달러 이상을 가지고 나갈 때는 신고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재산 국외도피, 뭐 이런 혐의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중국으로 가지고 나간 게 아니고 그걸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그러니까 몰래 빼돌렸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정상적인 사업이라면 이렇게 몰래 빼돌릴 이유는 없겠죠. 그런 점에서 이제 이게 아, 범죄와 연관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고 이제 수원지검에서도 압수수색을 지금 나선 것이 아닌가 싶고, 자, 그런데 이런 겁니다.
쌍방울하고 이 아태협 관계자들이 이천십구 년 일월하고 십일월하고 이렇게 두 차례 중국 선양에서 북한 인사들을 만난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만나기 직전에 국내에서 쌍방울 그룹이 한 육십 명 정도의 직원을 동원해서 각각 일 인당 수천만 원 또는 수억 원씩 달러, 위안화 이런 것들을 바꿉니다. 그렇죠? 육십 명씩이나 동원이 됐다 하는 얘기는 정상적이 아니다 하는 얘기죠. 이것도. 이 사람들은 이제 중국행 비행기를 탈 때 뭐 책갈피 같은 데다가 돈을 끼워서 몰래 이제 가지고 나갔다는 거죠. 한 육십 명 정도가 가지고 나갔다는 겁니다. 이거 아까 제가 말했죠. 외국환 거래법 위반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숨겨서 반출한 거는 결국 이게 정상적인 거래가 아니고 그러면 북한에 주려고 했던 것 아니냐. 그러면 왜, 그, 왜 그랬느냐. 이게 이제 지금까지, 지금부터 수사 대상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천십구 년에는 쌍방울 그룹이 북한 사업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을 때라는 게 또 이제 그 수사 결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김성태 전 회장이 일월 달에 이 쌍방울 그룹에서 뇌물을 받은 것으로 구속이 돼 있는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 사람하고 같이 중국 선양에서 북한 조선 아태 평화위 사람을 만났고요. 오월에는 중국 단둥에서 북한 민족경제협력연합회 이 사람들을 만나서 경제협력 합의서라는 걸 작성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쯤에는 이 아태협 회장 안모 씨라는 사람이 쌍방울 계열사인 나노스의 이사, 사내 이사로 영입됐을 때고, 이 사람은 영입되자마자 바로 이 나노스의 그 사업에 광산 개발, 해외 자원 개발 이런 것들을 추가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게 북한에 있는 광산, 또 북한에 있는 자원 개발 이런 쪽에 이제 나노스가 손을 대겠다 하는 거를 우리 이제 국내에서 법적으로 제대로 갖춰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대북사업 비즈니스냐? 뭐 이런 이제 의심이 들고, 아니면 이것도 다 위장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나노스라는 회사는 현재 쌍방울 생명과학 이렇게 이름을 바꿨다고 하는데, 희토류, 희토류 파동이 있었죠, 과거에. 뭐 중국이 희토류 가지고서 뭐, 뭐 이런저런 이제 뭐 무역 제재, 무역 보복 뭐 이런 걸 했었는데, 북한에도 희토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희토류를 포함한 북한 광물에 대한 사업권 등을 이제 북한으로부터 받은 걸로 돼 있고요. 근데 이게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보면 이 나노스가 전환사채를 발행했는데 이때 쌍방울그룹이 이걸 이백억 원어치를 인수를 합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있다가 바로 지금 얘기하는 이천십구 년 일월 달하고 십일월 달에 북한 관계자를 만나고 경제협력 약정을 했다고 그랬죠. 그 직후에 현금화합니다. 십이월 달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단계적으로 이걸 세 차례에 걸쳐서 주식으로 바꾸는, 전환사채니까 주식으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주식으로 바꿨을 때 이 이백억 원어치를 인수했다고 그랬죠. 그 중에 백팔십억 원을 주식으로 바꿉니다. 바꿔가지고 얼마를 벌었느냐? 천오백오십팔억 원을 벌었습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되면, 아, 쌍방울의 비즈니스의 경기도가 이용당했나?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 가능성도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 이제 검찰 수사 방향이 어느 쪽으로 진행될지는 현재로서는 뭐 선뜻 우리가 예단하기는 어려운데, 쌍방울의 비즈니스일 가능성. 왜냐하면 이렇게 돈을 버니까, 아니 이백억 투자해서 천오백오십팔억 벌었으니까 이게 앞으로 여러 가능성이 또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결국 북한하고 뭐 희토류 광산 개발 뭐 이런 거 사업한다고 그러면서 띄워, 띄우고 경기도가, 이재명의 경기도가 거기 동원이 되고, 어, 그리고 나노스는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뭐, 그리고 쌍방울은 또 그걸 사서 뭐 돈을 막, 막 일곱 배, 여덟 배씩 막 남기고 이러면 결국 이제 누가 피해자가 되는 거죠? 국민들이 피해자가 되는 거죠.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피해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띄워놓고 실질적으로는 아무것도 안 됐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쌍, 에, 나노스, 쌍방울, 뭐 경기도 이런 데가 합작된 뭔가 대국민, 뭐 심하게 얘기하면 사기극 정도가 될 수도 있겠다. 물론 실제 희토류와 관련해서 뭐 대북 사업이 성공했다 그러면 모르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건 성공하기가 어려운, 북한은 늘 이런 식으로 하죠. 북한하고 실제 사업해서 성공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런 점을 본다면 쌍방울의 비즈니스일 가능성 뭐 전혀 없는 건 아닌데, 그 가능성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검찰도 그래서 지금 압수수색 나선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런 거죠. 여기에 이재명 경기도지사 지사 시절에 평화부지사였던 이화영 전 의원이 관련돼 있다. 그리고 쌍방울로부터 뇌물을 받았다. 뭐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 결국은 이게 아, 이재명의 경기도가 북한과 이러이러한 사업을 벌여서 뭔가 한 건을 했다.
이걸 만들려고 했던 것 아닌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재명 대표와 쌍방울과의 관계를 보면 우선 이재명 대표의 뭐 정무수석, 정책수석 이런 거 경기도에서 했던 사람들이 쌍방울에 뭐 감사, 사외이사 이런 거로 많이 가 있고요. 이재명 대표의 변호사를 했던 사람 중에 다섯 명 정도가 쌍방울이나 쌍방울 계열사의 사외이사 뭐 이런 거로 그 진출을 했고요. 그러니까 관계가 뭐 그 거기에서 비롯된 게 바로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부터 쌍방울과 이재명 대표 간의 관계는 매우 밀접하다. 그리고 쌍방울의 전직 임원 말에 따르면 아, 성태형하고 이 대표는 가깝지, 이런 녹음 파일도 있습니다. 그럼 김성태 전 회장과 이재명 대표가 가깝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된다면 뭐 그건 둘 간의 관계는 정말 그 단순히 그냥 변호사비 대납 이 관계를 훨씬 뛰어넘는 것 아니냐 하는 의심을 하기에 상당한 정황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수사가 진척이 제, 제대로 지금 안 돼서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한 단계 한 단계씩 지금 밟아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본다면 쌍방울하고 이재명 대표는 마치 한 몸처럼 움직인 것 아니냐. 그러니까 변호사비 대납 의혹에 그다음에 이화영이라는 사람을 영입해서 이화영이라는 사람은 쌍방울로부터 뇌물을 받았고, 그 다음에 또 쌍방, 그 아태협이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밀접하게 관련돼서 또 대북 사업을 같이 하고, 그런데 쌍방울은 또 그 돈을 해외로 중국 같은 데로 밀반출해서 뭐 어떻게 썼는지 일단 북한으로 송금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송금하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또 전환사채를 여기서 바꿔서 쌍방울은 돈을 벌고, 막 얽히고 설켜가면서 여하튼 돈도 챙기고, 그리고서 그 일이 잘 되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자, 대북 사업에서도 이렇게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려고. 결국은 이재명 대표의 그 어떤 승인 아래 이화영 부지사가 쌍방울 그룹과 이런저런 관계를 맺었고 대북 사업을 추진했고, 그 과정에서 바로 지금 이와 같은, 그러니까 불법적인 외화 밀반출 이런 일들을 저지른 것 아닌가. 이렇게 지금 해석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나름대로 여기저기에 언론 매체에 나타난 보도들을 종합해서 밑그림을 그리자면, 지금 검찰이 혐의를 두고 수사하고 있는 그 핵심 내용이 바로 그런 걸 아니겠는가. 그래서 지금 요 며칠 사이에, 특히 어제 이제 압수수색을 진행하면서 며칠 사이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됐는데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저도 어? 왜 갑자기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수사하다가 뒤늦게 그 수사가 지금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인데 막바지에 이르렀는데 뒤늦게 압수수색을 해서 뭐 외화밀반출 얘기가 또 왜 나오는가 어, 하는 거라서 종합해서 봤더니 아, 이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이것도 이재명 대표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지 않은가. 현재는 저는 그렇게 분석이 되는데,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결국은 이재명 대표의 업적 띄워주기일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는데, 뭐 쌍방울의 그냥 비즈니스, 경기도와 함께한 비즈니스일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 어느 방향으로 지금 검찰이 수사를 벌이고 있느냐. 아마 지금 현재는 검찰도 뭐 예단을 가지고 수사할 수는 없겠죠. 아마 여러 갈래의 가능성을 다 보고 있을 텐데, 제가 보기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재명 대표의 업적 쌓기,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북사업 업적 쌓기, 이 가능성이 제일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수원지검의 수사 결과를 음, 함께 지켜보면 이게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 가닥을 잡아가겠죠. 어, 근데 현재로서는 압수수색이니까 압수수색은 수사의 시작 단계입니다. 물론 혐의점이라는 건 있지만, 음, 그러니까 시작 단계에서 이제 점점 더 뭐 가능성이 없는 것들은 이제 내치고 가능성이 있는 쪽으로 수사를 벌일 테니까 그런 걸 한번 지켜보시면, 어, 이 또한 이재명 대표와 쌍방울과의 관계 여러 줄기 중에 하나가 또 드러난 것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